안녕하세요. 오늘은 어린이날을 맞아 야외에서 야외 공연, 공원에 와서 놀러 왔습니다. 오늘은 공원에서 마태복음 구 강 이 부를 나눠보겠습니다. 예수님의 세 가지 기적 묶음이 팔 장에서 구 장에서 나오는데 어, 오늘 우리가 나눌 내용은 두 번째 기적 묶음입니다. 두 번째 기적 묶음은 팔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칠 절에 나오는 예수님이 광풍을 잠잠게 하신 내용과 팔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사 절에서 나온 귀신 들린 자의 치유, 마지막으로 중풍병자들의 치유, 구 장 일 절에서 팔 절의 내용이 나옵니다. 일단 첫 번째로 십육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예수님의 음, 십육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예수님이 서기관들과 또는 다른 제자들과 말씀하시는 내용이 나오는데, 또 첫 번째로 십육 절에서 십칠 절에서는 예수님이 사람들을 치유하시는 내용이 나옵니다. 마태복음 팔 장 십육 절에서는 저물매 사람들이 귀신 들린 자를 많이 데리고 예수께 오거늘 예수께서 말씀으로 귀신들을 쫓아내시고 병든 자들을 다 고치시니. 자, 예수님은 팔 장 십육 절에서 나왔듯이 사람들을 치유하십니다. 이어서 십칠 절에서는 음, 이사야서 오십삼 장 사 절을 인용하며, 마태가 이사야서 오십삼 장 사 절을 인용하면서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여, 당하였거늘이라고 합니다. 마태복음 팔 장 십육 절에서 나오는 치유는 이사야서 오십삼 장 사 절의 성취이기도 합니다. 근데 이사야서 오십삼 장 사 절은 고난의 종을 묘사하는 부분인데, 마태는 왜 마태복음 팔 장 십육 절에 이어서 왜 예수님을 고난의 종을 묘사하는 부분을 이렇게 딱 놔둬서 마치 예수님께서 사람들을 치유하시는 내용이 예수님이 고난의 종을 묘사하는 부분이라고 말하고 싶은 것처럼 했을까요? 마태는 치유하시는 예수님의 사역을 고난의 종에게 부여된 사명, 사명이나 사역을 성취하신 것으로 해석해야 합니다. 마태는 구약을 인용해서 이 예수님을 치유하시, 예수님을 치유하시는 권위를 가지고 또 약한 것을 취하시고 스스로 하늘에서 내려오셔서 질병과 약한 것을 취하시고 짊어지신 고난의 종으로 묘사합니다. 예수님은 고난의 종으로서 자신을 구원하고 자신의 만족을 위해서 고난을 사용하지 않으시고 약한 자들을 위해, 약한 자들을 치유하시기 위해서 사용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치유 사역을 구속사적인 고난의 관점에서도 해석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사람, 무리들을 긍휼히 여기셨기 때문에 사람들을 치유하셨습니다. 또 예수님은 사람들을 긍휼히 여기셨기 때문에 고난을 받으시고 고난을 받으시고 십자가에 달리시고 다시 부활하셨습니다. 예, 예수, 예, 예수님의 치유는 일단 궁극적으로 예수님의 죽음을 통해서 절정에 이르게 됩니다. 자, 이어서 어, 십구 절에서 이십 절에서 서기관과 예수님이 대화하는 장면이 나오는데, 서기관들은 회당의 기능이 발달하게 되면서 율법 선생들로 인식되었고 랍비라는 존중되는 칭호로 어, 법률적인 판단을 내리는 역할도 맡았습니다. 예수님은 음, 자, 계속해서 자신을 인자라고 부르시는데 인자는 하늘의 존재로 표현되기도 합니다. 다니엘서 십칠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에서 어, 인자가, 예, 인자가 그의 나라를 가지고 온다고 했는데 예수님이 사용한 인자라는 칭호는 세 가지 내용으로 사용됩니다. 일단 세 가지, 예, 세, 세 가지 내용은 예수님의 지상사역, 그리고 수난, 미래에 행할, 수, 미래에도 수행할 심판자의 역할을 인자가, 인자라는 단어가 의미하고 있습니다. 음, 다니엘서 십칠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에서 나오는 인자라는 말은 하늘의 존재를 의미하는 말입니다. 즉 예수님이 인자가 아, 머리 둘 곳이 없다라는 말은 예수님은 하늘의 존재로서 이 땅에 왔으나 사람들이 자신의 정체를 파악하지 못함으로 머리 둘 곳이 없다고 하-, 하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어, 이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에 또 다른 제자가 나오는데 이 또 다른 제자는 예수님의 열두 제자에 포함되지 않은 제자입니다. 마태복음 팔 장 이십일 절에서 제자 중에 또 한 사람이 이르되 주여 내가 먼저 가서 내 아버지를 장사하게 허락하옵소서라며 이 제자는 자신의 아버지를 장사하고 나서 예수님을 따른다고 말합니다. 부모를 공경하는 것은 유대사회에서 중요한 덕목이었는데 또 매장은, 부모님의 매장은 유대인들의 필수 덕목이었습니다. 여기서 장례를 치른다는 것은 죽은 사람의 뼈를 모아 가족, 그러니까 동굴이나 또는 조상들의 뼈와 합치는 무덤에 묻는 장례였는데 또 유대인이자 아들이었던 제자 중 한 사람은 아버지의 뼈를 모으는 것, 아버지를 장례하는 것이 가장 시급한 의무였다고 생각해 예수님께 아버지의 매장을 완료함으로써 예수님을 따르겠다는, 따르겠다고 요청을 했습니다. 예수님은 다른 사람들이 내 아버지를 장사하라 라고 하고 가, 가장 가치 있고 더 급하고 가장 중요한 일을 하나님의, 하나님의 복음, 하늘나라의 복음을 전해 사, 사람을 살리는 일이라고 하십니다.
예수님은 다른 사람들이 내 아버지를 장사라고 하신 것은 죽은, 사, 죽은 자들을 위해서 그렇게 시간을 쓸 것이 아니라 살아있는 자들, 먼저, 먼저 하늘아버지의 하늘나라의 복음을 통해서 일단 살아있는 자들부터 먼저 살려야 된다고 하십니다. 팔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칠 절에서 드디어 첫 번째로 예수님의, 예, 예수님의 네 번째 기적이 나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과 함께 호, 갈릴리 호수를 건너고 계실 때 광풍이 일어나도 평안히 주무시고 계셨는데 왜, 왜 그러셨던 것일까요? 예수님은 이렇게 파도가 덮여서, 파도가 와서 배가 덮, 대, 배가 뒤집혀져서 죽을지도 모르, 모르는데 예수님은 평온히 주무시고 계셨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예, 누구도 또 그 무엇도 예수님을 위협할 정도로 예수님의 권위 위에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시편 백이십일 편에서 하나님은 주무시지 않는 분으로 묘사됩니다. 그래서 어, 하지만 반대로 시편 사십사 편 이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은 주무시는 하나님을 깨우는 장면이 나옵니다. 또 비슷한 내용은 시편 칠, 칠 편 칠 절 또는 또 삼십오 편 이십삼 절에서도 등장합니다. 이렇게 시편 많은 시에서, 시 중에서도 하나님을 깨우는 내용, 또 제자들처럼 하나, 예수님을 찾는 내용이 나오는, 나, 나, 나옵니다. 특히 시편 사십사 편 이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에서 나오는 내용은 풍랑을 만난 제자들이 예수님을 깨우면서 하는 말과 매우 비슷합니다. 시편 사십사 편 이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에서는 주여 깨우소서, 어, 깨소서 어찌하여 주무시나이까, 일어나시고 우리를 영원히 버리지 마소서라며 어, 우리가 또 어찌하여 우리 주의 얼굴을 가리시고 우리의 고난과 이 압제를 잊으시나이까 라면서 하나님을 찾고 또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을 깨우면서도 예수님의 정체를 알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본문은 제자들이 예수님을 향한 신뢰와 믿음을 강조합니다. 제자들이 온 바다가 진동하는 모습을 보면서 겁에 질리게 된 것은 인간으로서 당연한 반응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음, 음, 제자들을 책망하십니다. 왜냐하면 그들과 함께 하시는 예수님이 자연을 통제하시는 분인 사실을 아직도 모르기 때문입니다. 제자들의 두려움은 예수님의 정체를 정확히 알지 못하는 데서 생긴 것입니다. 예수님의 정체를 정확히 알지 못하는 것이 믿음이 작은 상태이며 믿음이 작을 때 두려움이 다가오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제자들을 책망하시고 먼저 그들의 믿음 없음을 책망하시고 예, 예수님은 믿음이 있다면, 예수님의, 예수님의 정체를 안다면 절대 두려울 것이 없다라고 하고, 또 제자들의 두, 두려움은 바로 자신들이 예수님의 정체를 모르는 데서 생긴 것이라고 아, 말씀하십니다.
마태는, 마태는 마태복음 곳곳에서 인간의 연약함을 나타내고 우리는 항상 예수님만을 의지해야 하는 것을 강조합니다. 예수님은 겁에 질린 제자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일어나 바다를 꾸짖으셨습니다. 구약에서도 하나님은 꾸짖는 분이신데 특히 구약과 유대교에서 바다는 혼돈의 세력이 나오는 출처로 인식되었고 하나님은 이런 바다를 제압하는 주가 되십니다. 시편 십팔 편 오 절과 또 백사 편 칠 절, 이사야서 오십 장 이 절 등 여러 구약의 여러 구절에서 하나님은, 음, 하나님은 꾸짖는 분으로 묘사됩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권능을, 자연을, 악의 세력을 통제하고 제압하십니다. 예수님은 예수님을 믿는 자들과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입니다. 임마누엘인 예수님은 배에서 제자들을 보호하신 것처럼 시대의 끝까지, 시대를 초월해서 또 교회의 긍휼을 베푸시는 것으로 항상 함께 하십니다. 교회는 이에 예수님의 보호하심과 예수님의, 예수님이 함께, 항상 함께 하심에 믿음으로 반응해야 합니다. 두려움이 닥칠 때 예수님의 능력을 신뢰하면서 예수님과 함께하는 이유만으로도 평안해져야 합니다. 제자도는 높은 의도 요구하지만 예수님이 함께하심, 또 임마누엘에 대한 신뢰, 믿음을 추구하기도 합니다.